오늘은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서 고르기가 조금은 어려울 수 있는 브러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사람도 머리를 감고 난 뒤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 기름기가 번들번들 하잖아요. 그게 바로 유분이 생겨서인데요. 반려동물도 마찬가지 목욕하고 시간이 좀 지나면 유분들이 뭉치고 악취가 날 수도 있는데요. 이때 반려동물을 예쁘게 빗질해주면 이 유분들이 넓게 퍼져서 건강하고 윤기 있는 피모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강아지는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씻겨주라고 얘기 많이 들으셨죠? 하지만 하루에 한 번 brushing을 잘 해준다면 이 장시간 목욕하지 않아도 냄새가 나지 않고 깨끗하게 유지됩니다. 자기 스스로 그루밍하는 고양이는 목욕을 자주 하지 않아도 이 뽀송뽀송한 털을 유지하잖아요. 자주 빗질을 해주면 목욕을 자주 하지 않아도 깨끗하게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또 빗질은 단순히 미용의 목적만을 가지고 있지 않고 반려동물과 내가 교감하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반려동물이 좋아하는 쿠션이나 방석에 올려놓고 쓰담쓰담 하면서 말을 걸어가면서 그렇게 brushing을 시작하는 게 좋은데요. brushing은 죽은 털, 먼지, 엉김털을 제거해주고 통풍이 잘 되게 해서 세균 번식을 막아줍니다. 매일 brushing을 하게 되면 반려동물의 피모와 피부 상태를 체크할 수 있어서 건강 상태를 빠르게 파악할 수 있고 과도하게 털 빠짐이라던가 털이 날리는 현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주인과 떨어지면 불안해하는 분리불안이 있는 아이들은 특히 어릴 때부터 이 brushing을 자주 해주면 사회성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중요한 브러쉬, 나의 반려동물에게 잘 맞는 브러쉬 선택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먼저 브러쉬 종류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브러쉬 종류로는 slicker 브러쉬, 핀 브러쉬, sleeve 브러쉬, 마사지 브러쉬, 티 브러쉬, 죽은 털 제거 브러쉬, 뭉친 털 제거 브러쉬, 일자빗, facial comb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먼저 핀 브러쉬부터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이 핀 브러쉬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솔빗 같은 빗입니다. 평소에 매일매일 빗어주는 경우에 데일리 브러쉬로 굉장히 좋은데요. 프렌치 불독같이 피지선이 발달되어 있는 유분이 많은 견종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목욕을 해도 냄새가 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기도 하는데요. 물론 샴푸의 선택, bathing의 과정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저는 이때 브러쉬 자주 해주시나요? 라고 되묻기도 합니다. 빗질 하나만으로도 마사지 효과, 몸에서 나는 냄새, 유분기를 충분히 제거해 줄 수 있고 털이 짧은 단모 아이들에게는 빗질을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원래는 가장 기본이 되는 브러쉬가 이 핀 브러쉬였는데요. 집사님들 중에 직장 생활을 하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반려동물이 혼자 있는 시간도 많아지고 관리 횟수도 줄어들면서 기본 브러쉬가 slicker 브러쉬로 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Slicker 브러쉬는 곱슬기가 있거나 잘 엉키는 모질인 경우에 좀 더 효과적인 브러쉬인데요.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Hard slicker와 soft slicker인데요. Hard slicker는 두껍고 강한 핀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모량이 좀 많고 모질이 두꺼운 종, 그리고 털갈이가 시작되는 견들에게 좀 적합한 편입니다. 소프트 브러쉬는 가늘고 촘촘한 핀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끝에 볼이 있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엉킨 털을 피부에 자극 없이 좀 효과적으로 관리하면서 모량 손실을 최소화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하드라고 하는 것과 소프트라고 하는 것은 반려동물의 모질이나 굵기, 단단하기를 얘기하는데요. 말라뮤트나 사모예드처럼 이중모에 털이 억센 아이들은 하드한 모질이기 때문에 hard slicker를 사용하시면 좋고, 이 hard slicker 중에서도 빗살이 넓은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런 모질은 soft slicker를 사용하는 경우 빗살이 빠지거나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hard slicker를 추천합니다. 제가 판매를 하다 보면 볼이 있는 걸 쓰면 털이 다 뜯기고 아파한다던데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건 브러쉬의 선택을 잘못하거나 아니면 빗질 방법이 잘못되어서 아이들이 아파하는 경우 때문에 그런데요. 모량이 적거나 피부가 약한 단모종인 경우에는 이렇게 볼이 있는 soft slicker를 사용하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프렌치 불독도 말이죠. Bristle 브러쉬는 다른 브러쉬처럼 스텐이나 플라스틱이 아니라 말과 소의 털이 짧은 동물들을 빗어주는 빗같이 생겼죠. 이 브러쉬는 털 속에 박힌 이물질 제거에 아주 좋은 브러쉬입니다. 산책 후에 잔디나 나뭇가지가 껴서 잘 안 빠져요. slicker로 아무리 빗어도 안 빠져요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 좋고, 프렌치 불독이나 치와와 같은 단모종에게 수시로 빗어주면 털에 윤기가 날 뿐만 아니라 마사지 효과도 있습니다. 털이 짧고 뻣뻣한 털을 가진 견종은 털 빠짐이 많기 때문에 평소에 관리용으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마사지 브러쉬인데요. 마사지 브러쉬는 브러쉬 전체를 손으로 감싸듯이 잡는 브러쉬, 그리고 장갑 모양의 브러쉬로 이렇게 모양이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빠진 털을 제거하는 동시에 피모, 마사지 효과까지 누릴 수 있어서 빗으로 목욕하면서 사용도 하실 수 있습니다.
마사지 브러쉬는 이 돌기나 굵기, 길이, 밀도에 따라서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아이들의 피부 상태와 털 상태에 따라서 추천해 드리는데요. 손잡이가 있는 제품에는 장모종, 장갑이나 손으로 감싸는 브러쉬 타입은 단모종이나 고양이에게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뭉친 털 제거 빗입니다. 고양이와 강아지가 자신의 털을 핥다 보면 한 곳에 덩어리가 모이게 되는데요. 엉킨 것처럼 막 뭉쳐있죠. 이걸 바로 뭉친 털이라고 하는데 그 부분을 빗어주는 것이 뭉친 털 제거 빗입니다. 이 뭉친 털 제거 브러쉬는 이 T 브러쉬와 함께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털갈이 시기처럼 털이 많이 뭉쳐있을 때 스스로 털갈이를 못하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일 차로 뭉친 털 제거 브러쉬로 낫질하듯이 빗어주고 이 차로는 T자 브러쉬로 속털까지 한 번 더 긁어낸다는 느낌으로 정리해 주시면 좋습니다. 죽은 털 제거 브러쉬는 말 그대로 죽은 털을 제거해주는 브러쉬인데요. 죽은 털은 털 하나하나에 모두 붙어 있어서요. 고양이를 만지고 내려놓으면 내 몸에 엄청 많은 털들이 묻어나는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내가 안아서 그 털들이 빠진 게 아니라 이 죽은 털들이 묻어서 나오는 건데요. 죽은 털 제거 브러쉬는 종류와 형태가 굉장히 다양하지만 클리퍼 날처럼, 퍼미네이터 날처럼 생긴 빗을 죽은 털 제거 브러쉬라고 합니다. 죽은 털 제거 브러쉬로 빗질을 해주면 우리의 털 다 빠지는 거 아니야? 할 정도로 털이 정말 많이 나오는데요. 고양이 한 마리를 빗으면 한 마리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 주기적으로 죽은 털 브러쉬를 해주면 집안의 털 날림도 좀 줄어들고요. 통풍이 잘 돼서 피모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다음은 일자빗인데요. 일자빗은 comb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 일자빗은 이 빗살의 간격에 따라서 조금 이름을 나뉘기도 하는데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여자분들이 사용하는 꼬리빗 같은 촘촘함은 fine comb이라고 하고, 그것보다 빗살 간격이 조금 넓은 건 coarse comb. 이 fine comb과 coarse comb이 콤보로 같이 있는 것을 fine coarse combo comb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종류가 빗살 간격에 따라서 있는데요. 이런 comb들은 일반적으로 slicker와 함께 사용하고 slicker로 엉킨 털을 좀 풀어주고 comb으로 전체적으로 모질을 정리한다는 느낌으로 사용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얼굴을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털을 좀 세우거나 아니면 리본을 묶거나 아니면 커트를 하기 위해서 털을 이렇게 잡고 세울 때 사용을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comb을 좀 더 작게 만들어서 얼굴을 빗기 편하게 만든 것이 바로 facial comb, 안면 빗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 이름과 같이 얼굴을 빗겨주고 눈 주위에 붙은 눈곱을 떼준다거나 촘촘한 빗살 때문에 진드기와 이를 잡는 데 사용하기도 합니다. 얼굴과 몸의 털의 굵기는 다르기 때문에 몸에 사용하면 심하게 털이 빠질 수 있으니 얼굴에만 사용해 주기를 권장드립니다. 눈곱을 제거할 때는 촉촉하게 눈 주변을 안구세정제로 적셔준 다음 빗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브러쉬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반려견에게 brushing은 매우 기분 좋은 자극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brushing을 한다면 반려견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하지만 빗질을 할 때 아이도 힘들고 나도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열의 아홉은 빗질을 잘 못해서 싫어하는 건데요. 이 세 가지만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브러쉬를 들고 내 손목에 이렇게 브러쉬를 해보고 실제로 이게 피부에 닿았을 때 아프진 않는지 한번 테스트 해봐 주세요. 그리고 아프지 않은 각도로 그대로 우리 아이들에게 빗겨주시는데요. 처음에 빗길 때는 서툰 게 당연하기 때문에 오늘은 왼발 하나, 내일은 오른발 하나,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범위를 넓혀 가시면서 브러쉬를 해주세요. 이렇게 실력을 늘려나가다 보면 좀 더 브러쉬를 잘할 수 있게 되고 오늘 다 해야지 라는 마음을 먹게 되면 강아지도 힘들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실력이 늘 때까지는 하루에 조금씩 조금씩 빗질을 하면서 실력을 늘려나가 주시면 좋습니다. 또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서 브러쉬하는 게 좋은데요. 티비를 보면서 충분히 스킨십을 해주고 스킨십 해서 아이가 편안하게 느낄 때는 손을 쪼물딱쪼물딱 만지면서 그 손 부분을 브러쉬 한다던가 이렇게 분위기 형성도 굉장히 중요합니다.